네, 안녕하세요. 나탈리입니다. 제가 2018년 마지막으로 낸 싱글
Yeah.
12월에 낸 나랑 만날래라는 곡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오늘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사랑 고백하는 내용인데 그냥 무작정 너가 좋아 이런 건 아니고 상대방이 어느 정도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거를 약간 눈치챈 상태에서 이제 나랑 만나볼래? 뭐 나랑 같이 밥 먹자, 나랑 데이트 해보자,
혹시 나랑 만날래? 너도 날 좋아하니? 우리 같이 밥 먹고 차 한잔 할래?
약간 이렇게 하는 약간 제안하는 그런 약간 찔러보는 그런 느낌의 곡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 추운 겨울 날씨에 어울리는 그런 부드럽고 따뜻한 곡입니다. 여기 이렇게 악보가 있어요. B 플랫 메이저 키고요. 근데 이게 원래는 B 플랫이 아니었고 C 메이저 키였는데 그 원래 제가 만들었던 C 메이저 키보다 좀 더 키를 두 키를 낮추면서 좀 편안하게 나긋나긋하게 부를 수 있게 이제 다시 키를 좀 낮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추운 겨울에 이제 들었을 때 좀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키를 낮춰서 불렀고, 기본적으로는 다 diatonic을 썼어요. 그래서 diatonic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뭐 substitute나 modal interchange 코드 이런 거 없이 진짜 원래 B 플랫 메이저 키에서 나오는 그런 기본적인 코드를 써서 만든 곡이고요. 뭐 본의 아니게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발매가 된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었고요. 그냥 진짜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사람의 마음을 녹일 수 있게 이렇게 누군가에게 고백하려는 분이 있으면 이 곡을 이용해서 그렇게 고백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 겨울에 이렇게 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B 메이저부터 시작을 해요. 여기서 그 다음에 다 C로 갔다가 코드는 B 플랫인데 이때 베이스가 D로 가요. 그래서 이게 바로 상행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B 플랫, C, D 이렇게 해서 올라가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다시 diatonic 또 쭉 가서 그냥 되게 쉬운? 쉽지? 네. <laughs> R&B 발라드입니다. 발라드이기 때문에 막 그냥 악기 같은 거 이제 태그나 그런 것처럼 약간 전자음악의 느낌은 아예 싹 뺐어요. 싹 빼고 진짜 라이브의 느낌으로 이제 라이브 악기들과 노래도 이제 라이브처럼 이렇게 불러서 녹음을 했습니다. 이 악보는 제가 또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 참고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곡 같은 경우는 일단 진행이 intro A, B예요. verse하고 코러스. 그 다음에 다시 Verse 갔다가 2절 갔다가 코러스 갔다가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bridge가 있어요. C. 근데 이 bridge가 막 엄청나게 아예 멜로디를 새로 써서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약간 vamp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노래를 불렀어요. 그렇게 하고 바로 outro로 가네요. Outro랑 intro는 코드는 outro 갔다가 그 뒤에 가사가 혹시 너도 날 좋아하니? 그 다음에 뭐 나랑 만날래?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질문을 받은 상대방이 대답하는 게 여기에 나와요. 그래서 그게 피아노 솔로로 나와요. 그렇게 해서 이제 outro까지 끝나면 이제 피아노가 이 피아노, 이 P가 나와요. electro 피아노가 해가지고 이제 솔로를 8마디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게 사실 답변인 거죠. 그래서 아주 달콤한 그런 솔로를 들으실 수 있고요. 그렇게 답변이 왔어요. 그 다음에 또 베이스 솔로가 8마디 나오는데 뭔가 여운을 주기 위해서 이 노래는 페이드 아웃을 하면서 끝이 납니다. 그러면 편곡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피아노랑 드럼이랑 베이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려서 제일 처음에 데모 만든 거를 제가 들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더 groove하게 처음에는 제가 이제 데모를 만들 때 이렇게 약간 groove한 진짜 R&B로 제가 사실 찍었었어요. 처음에는. 혹시 나랑 만날래? 너도 날 좋아하니? 라리라리라따라 이런 식으로 하긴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원했던 게 피아노랑 그 다음에 뭐 드럼, 베이스 이렇게 기본적인 거에다가 그냥 뭐 패드 정도만 깔 생각으로 이렇게 데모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중에 그 솔로 부분 뭐 EP로 이렇게 쳐달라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어느 정도만 이렇게 하면 된다 보여주는 정도만 제가 미디를 찍어서 이제 피아니스트랑 베이시스트한테 이제 보냈어요. 그 피아니스트한테 근데 약간 처음에는 그냥 뭐 R&B 발라드다 이 정도만 얘기를 해서 데모를 들려줘서, 근데 이번에 굉장히 그 재즈 피아노 하는 친구라 재즈 이 요소를 좀 더 가미를 해서 보내줬어요, 피아노를. 그래서 좀 더 재즈한 느낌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이스 같은 경우도 이제 악기를 연주를 해서 녹음이 와서 이렇게 왔고, 그다음에 드럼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미디로 찍었어요.
그래서 템포 65에 그냥 아주 잔잔하게 가는 그런 R&B 발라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이제 질문을 던졌을 때 그 다음에 이제 피아노가 솔로를 하면서 이제 답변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여기에요. 이렇게 8마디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피아노 솔로가 끝나면 베이스 솔로가 또 이어서 나옵니다. 이렇게 했고 그 솔로 나오는 부분에서부터 드럼 비트가 살짝 바뀌어요. 좀 더 약간 그루비하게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냥 잔잔하게 8비트, 그다음에 이제 약간 하이햇이 많이 바뀌죠. 이렇게 해서 좀 더 그루브한 느낌을 살렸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그다음 밑에 패드도 깔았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렇게 악기 드럼, 베이스, 피아노가 있으면 여기다가 좀 더 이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패드를 깔아줍니다. 그래서 밑에 깔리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그 위에 제가 보컬을 녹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하루를 보내고 다시 돌아보면 일기장에
그래서 사실 제가 이때가 12월인데 한창 갑자기 막 엄청 추워지던 때라서 노래를 그때 녹음을 하고 나서 거의 바로 목감기가 엄청 심하게 들었었어요. 근데 그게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싱글 발매가 생각보다 계획보다 굉장히 늦어졌었어요. 그래서 이제 훨씬 전에 원래 냈었어야 했는데 그렇게 해서 노래도 불렀고 브릿지 부분에
혹시 나랑 만나줘 만날래 말을 해줘 내게 말을 해줘.
이제 좀 더 대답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다음 이제 악기 솔로들이 나올 수 있게 좀 이제 밑밥 깔아놓는 거예요.
너도 날 좋아한다고 말을 해줘 내게 말을 해줘. 너도 날 좋아한다고 말을 해줘.
그 다음에 이제 피아노 EP 솔로가 나올 때 그냥 일반 이제 피아노는 계속해서 이제 백그라운드로 나오고 있습니다.
내게 말을
이제 보통 솔로 악기 하나가 나오면 다른 악기들은 살짝 이제 소리를 죽여주기 때문에 다 엄청 잘 들리진 않겠지만 밑에서 다 깔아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곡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나랑 만날래 곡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셨고요. 악보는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까 이제 혹시 노래를 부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연주 같은 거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 참고하셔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날씨도 추운데 혹시 마음에 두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분에게 이 노래를 들려드리거나 아니면은 노래를 불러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싱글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